안녕하세요. 시간TV입니다. 이제 벌써 2020년 1월인데요. 2019년을 돌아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2019년 총 3779시간을 가치 있는 활동에 사용했습니다. 2018년 3500시간에 비해 8% 정도 개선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3779시간이라고 하면 총 가용한 시간 하루 16시간을 잡았을 때요. 1년에 5840시간의 대략 65% 정도에 해당됩니다. 그냥 느낌상으로는 시간을 크게 낭비하지는 않았구나 하는 정도의 느낌입니다. 시간을 기록을 통해 관리한 첫 해인 2016년에 가치활동 시간이 2112시간이었으니까 4년 만에 약 한 79% 정도 증가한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2016년에는 일과 시간만을 대상으로 했고 그 후에는 모든 가용 시간을 대상으로 했다는 차이는 있습니다. 예를 들면 2019년에는 일과 후 운동에 투자한 시간도 가치활동 시간으로 분류한 것이지요. 오늘은 시간 관리가 약간씩 개선되면서 제가 느끼는 좋은 점 몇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시간은 빠르다는 것입니다. 목표를 위한 활동이 가치활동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러나 제가 세운 목표가 정답인지는 저도 100% 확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다만 그걸 하지 않았더라도 시간은 쏜살같이 흘러갔을 것이라는 것은 명백한 것이지요. 둘째, 변화에 대한 자신감이 조금씩 생깁니다. 시간을 미래 변화에 대비하기 위해 투자할 수 있게 되면서 변화가 기회임을 조금씩 느끼게 됩니다. 셋째, 단순 반복적인 일도 매사에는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데드라인이 정해진 특정 일을 여유를 갖고 착수하다 보면 이런 단순 반복적인 일은 먼저 처리하고 데드라인이 가까워 오면서 좀 더 핵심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의 중요한 일에 지금의 시간을 할애할 수 있다 입니다. 관리를 안 했다면 미래의 중요한 일보다는 현재의 급한 일에 저희 시간이 거의 다 쓰였을 겁니다. 오늘은 2019년의 제 사용시간 집계를 한번 간단히 요약하고 제 느낌을 말씀드렸었습니다. 오늘 시간 TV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